육십 번. 자, <clears throat> 앞으로 이런 표현 많이 나올 거야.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고. 맞지? 나머지는 안 적을게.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짝수가 뭐야? 짝수, 짝수, <laughs> 짝수가 뭐야? 짝수가 이의 배수를 짝수라 그러지? 맞나? 그래서 수학에서는 짝수를 앞으로 이 케이, 뭐 이 엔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해. 그러면 자동으로 홀수는 어떻게? 마이너스 일이라던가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표현이 들어가지. 짝수보다 하나 많거나 하나 적은 게 홀수지, 그지? 얘도 마찬가지. 삼 엔 이렇게 적혀 있으면 삼의 배수지. 에이 원 같은 경우는 삼 엔 플러스 일이지. 지금 짝수 같은 경우는 짝수 아니면 홀수밖에 없어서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나 뭐 이 둘 중에 하나밖에 안 써. 둘 다 똑같은 표현이기도 하고. 근데 삼의 배수 같은 경우는 삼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게 삼의 배수잖아. 맞나? 그러면 나머지가 일 남는 것도 있을 거고 나머지가 이가 남는 것도 있겠지. 즉 에이 제로라는 집합은 삼으로 나누어서 나누어 떨어지는 친구들의 집합이라는 얘기야. 에이 원은 나머지가 일인 친구들, 에이 투는 나머지가 이인 친구들. 그러니까 제로, 나머지가 영인 친구들. 맞나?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공이공이란 친구가 있다. 삼으로 나눴을 때 얼마 남아?
일.
그럼 얘는 결국 뭐다? 에이 원의 원소다. 그러니까 표현을 요런 식으로 해주지. 그제? 다음 백십삼 번, 사 번, 오 번. 백십삼 번부터 볼까? 적혀있는 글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 아무 뭐 신기한 그런 거 없어.
어떤 A라는 친구가 S의 원소고 B라는 친구가 S의 원소면 에이비, 즉 이 두 원소를 곱한 것도 S의 원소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단편적으로 일 단계로 알 수 있는 게 우리 이, 삼 가르쳐줬으니까 이 곱하기 삼이 S의 원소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맨 처음에 육부터 들어가죠 보통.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함정 아닌 함정 같은 게 있는 게 이걸 두 번 곱해도 S의 원소라는 거지. 이걸 두 번 곱해도 S의 원소. 맞나? 그리고 나온 거 여기서 사 나오고 여기 구 나오지? 그러면 사도 두 번 곱해도 S의 원소고 뭐 사랑 육 곱해도 S의 원소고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간단 말이야. 그지? 맞나? 요렇게 푸는 문제고 요걸 조금 더 깊이 있게 보면은 결론적으로 밑에 나와 있는 친구들 이 S의 원소이려면 이랑 삼으로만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지. 뭐 밑에 원, 있는 원소들 중에서 지금 뭐 몇 개 없어. 칠 같은 경우는 지금 쉬운 문제라서 되게 작은 숫자들밖에 안 나와 있지. 나중에 뭐 다른 숫자가 나와 있어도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얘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이거 너무 막, 너무 이상한가? 얘 하자. 이랑 삼 말고 오가 포함돼 있지. 그럼 얘는 S 원소가 아닌 거야. 그지? 그런 식으로 조금 더 깊이 있게도 볼 수 있어야 되겠지. 너무 단순하게 곱해서 어 나왔네? 나왔네? 보다는 밑에 친구들도 다 비슷한 유형이지. <clears throat> 어떤 원소 X가 집합 X의 부분집 아니 원소라면 X분의 사도 X의 원소래. 맞나? 이때 이게 무슨 말이야?
원소비.
원소의 개수가 하나밖에 없는 집합이란 얘기지. 맞나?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애 중에 원소가 하나밖에 없는 집합 누가 있어?
제
얘가 있겠지. 얘는 X 원소지. 이분의 사, X분의 사 해도 또 이제. 근데 요거 하나밖에 없어, 그지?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지. 두 개짜리는
일이랑
음. 뭐 특별하게 뭐 계산 방법이라던가 뭐 신기한 풀이 방법 이런 건 없어. 그냥 생각을 많이 하고 깊이 있게 생각을 하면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세 개짜리는 아까 얘는 단독으로도 원소가 될 수 있었지. 그리고 얘네는 세트로 원소가 될 수 있었지. 그러면 얘네들 합쳐주면은 역시나 요거 세 개만으로 저 조건을 다 만족하겠지, 저 친구들이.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문제야. 뭐 신기하게 뭐가 있고 이런 건 아니야. 밑에 것도 마찬가지. 밑에 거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갔지. 이번에 숫자를 아예 안 가르쳐주고, 아, 밑에는 숫자가 나오긴 하는데, 자, 또 K가 S의 원소면 삼을 더해도 원소다. 맞나요? 했을 때 기역, 니은, 디귿을 기역 이가 원소면 십일이 원소니 라고 묻는 거지. 그러면 이가 원소니까 삼 더했는 오도 원소고, 거기서 또 삼 더했는 팔도 원소고, 거기서 또 삼 더했는 십일도 원소고, 거기서 또 삼 더한 십사도 원소고, 이렇게 나갈 거야, 그지? 맞나? 끝은 모르겠고 무한집합이겠지, 그지? 그럼 기역은 맞지, 그지? 이 기역을 기반으로 니은 디귿을 다 해볼 수 있겠지? 밑에 거 같은 경우는 x가 s의 원소면 x 플러스 육도 원소니, 아까 해봤잖아. 얘가 삼 더해도 원소고 거기 또 삼 더해도 원소고, 그러면은 얘가 x면 얘가 x 플러스 육이지. 당연히 원소가 돼. 삼을 계속 더해줄 수 있는 거니까. 디귿은? 디귿은 맞아 틀려? 왜 틀렸지? 얘 보면 알 수 있겠지? 곱하기랑은 상관이 없어. 삼이 계속 더해지는 거지. 얘가 만약에 원소였는데 그러면 얘한테 삼을 곱하면 육, 이 원소가 돼야 되는데 돼, 안 돼? 안 되지 당연히. 이렇게 그냥 생각하는 문제야. 생각하는 거. 뭐, 뭐 이렇게 신박하게 식 세우고 막 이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고, 아직까지는 이 학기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저기 뒤에 부리식과 무리함수, 유리식과 유리함수 오가 넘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생각만 하는 문제라서 신기하게 뭔가 풀고 그런 건 없어요. 오늘 배울 내용은 이 집합의 연산.
집합의 연산. 먼저 합집합과 교집합 서로소 세 개를 배우는데, 합집합, 교집합에 대해서 먼저 알아봅시다. 어떤 집합이 이런 집합이 있고, 또 어떤 집합 B는 이런 집합이 있대요. 그러면 이 집합에도 속하고 이 집합에도 속하는 원소가 누가 있을까?
이랑 사.
걔네가 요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이름은 교집합이라고. 읽을 때 A 교집합 B는 집합 이, 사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되겠지. 왜, 왜? 왜, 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원소들을 다 합한 게 합집합이야. 그럼 뭐 뭐 있겠어? 불러봐봐.
일, 이, 삼,
그 다음 그 다음 이 한 번밖에 없어? 같은 원소는 한 번만 적어줘. 요렇게 적어주면 얘가 A 합집합 B다. 물론 우리 앞에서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거 봤지, 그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이랑 사 있고 여기 일, 삼 있고 여기 육 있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도 그릴 수 있어. 이게 합집합과 교집합이고, 서로소. 서로소 어디서 안 들어봤나? 서로소하면 많이 헷갈리는 게 얘랑 헷갈리지. 소수는 뜻이 뭐예요?
이랑 일이랑 자신
응? 뭐라고?
자기 자신이랑 일만을 약수로.
그렇지. 정확하게 그 디테일까지 다 얘기해줘야지. 약수를 일과 자기 자신만 갖는 수를 서로소라 그러지. 그러다 보니까 일이 자기 자신인 얘는 소수가 안 돼. 아니, 내가 방금 서로소라 그랬나? 이, 삼, 오 이런 애들이 소수지. 그러면 서로소는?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네. 서로소. 두 수가 있는데 이 두 수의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두 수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기억나나? 뭐라고? 서로소가?
공략수가 일밖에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두 수를 서로소라 그러지. 집합에서는 집합에서는 서로소가 교집합이 없는, 즉 교, 아니 뭐래? 뭐라 적은 거야 지금? <laughs> X를 왜 저기다 쳐? 교집합이 없는, 즉 고, 교집합이 공집합인 두 집합을 서로소다라고 얘기를 해요. 끝. 그 다음 오른쪽 넘어가서 집합의 연산 법칙. 자, 우리 그, 그 앞에 다항식의 연산에서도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분배 법칙 이런 거 배웠지, 그지? 연산에서도 요렇게 어떤 연산이 있을 때 요 연산 앞뒤의 숫자를 바꿔주는 거를 뭐라 그랬지?
좋아.
교환 법칙이라 그러지. 집합도 마찬가지야. 합집합이든 교집합이든 앞뒤 자리 바꿔주는 거를 교환 법칙이라고 그러고, 당연히 교집합, 합집합 둘 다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그 다음에 결합 법칙. 어... 이렇게 적을까? 어떤 괄호가 있을 때 같은 연산이 반복되고 있으면 요 괄호의 위치를 뒤편으로 옮겨줄 수 있는 게 결합 법칙이지. 맞나? 연산도 마찬가지. 같은 연산이 반복되고 있으면 이것도 집합의 연산이거든. 같은 친구 면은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그 다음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은 계산이 다를 때 쓰는 거지. 연산이 다른 연산이 이어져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나눠주는 거를 분배 법칙이라 그러지. 맞나? 교집합, 합집합도 그게 성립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 친구 분배 법칙을 적용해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다항식 연산, 덧셈, 뺄셈, 뺄셈이랑 나눗셈 안 되는 게 많은데 덧셈이랑 곱셈에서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 성립했듯이 마찬가지로 교집합, 합집합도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 성립합니다. 네. 뒤에 넘어가자. 뭐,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뭐 문제 풀다 보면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건 헷갈리는 거지 어려운 게 아니라서.
여집합과 차집합. 여집합과 차집합을 배우기 전에는 반드시 전체 집합이라는 친구를 배워줘야 돼. 전체 집합이라는 친구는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거든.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여집합이나 차집합, 차집합은 괜찮은데 여집합 계산하려면 전체 집합이 없으면 계산을 못해요. 그래서 주는 거고, 아까처럼 요런 집합 A가 있고 요런 집합 B가 있는데 요것만 줘서 문제 푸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렇게 전체 집합을 아예 줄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전체 집합을 주는 문제도 있다. 그거는 보통 이제 나중에 뭔가 더 복잡한 계산을 한다든지 여집합 같은 거 다 포함되어 있는 계산을 할 때 쓰는 거고, 요렇게 돼 있으면 당연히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 다음에 이 바깥에다가 이렇게 네모나게 전체 집합을 써주면 된다. 요게 전체 집합이야. 그리고 여집합은 표시할 때 요렇게 표시를 하고요. 이게 뭘 뜻하는 거냐면 전체 집합에서 A 빼고 나머지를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에서는 전체 집합에서 A 빼고 나머지가 누가 있지?
원,
요게 A의 여집합이다. 그럼 B의 여집합은
일, 삼, 오, 칠,
이렇게 되겠지? 맞나? 차집합은 말 그대로 빼기인데 숫자 빼기랑 좀 달라. 여기 있는 원소들 중에서 여기 있는 원소를 빼고 나머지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가 될까?
일,
맞나? B 차집합 A는 얼마가 될까? B에서 A에 포함되어 있는 친구들 빼고 남으면 누가 남지?
일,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은 집합의 연산의 성질이 있는데, 연산의 성질 같은 경우는 사실 대부분 읽어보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
예를 들면 A 합집합 A는 얼마일까요? A에 들어있는 게 일, 이, 삼, 사. 또 A에 들어있는 게 일, 이, 삼, 사니까 합치면 즉 자기 자신이지. 맞나? 교집합도 자기 자신이겠지. 뭐 이런 계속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여기 연산의 성질이야. 물론 처음에 봤을 때는 조금 헷갈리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 뭐 예를 들면은 A와 공집합의 합집합은 얼마니? 공집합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면은 공집합이랑 합집합 해봐야 누가 나오겠어? G밖에 없겠지, 그지? 교집합하면 얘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는 친구랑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원소가 있겠어? 없지. 이런 굉장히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파트라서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오 번 같은 경우도 아까 여집합이 뭐라 그랬어? 이 전체 집합에서 A 빼고 나머지 부분이라 그랬지? 그래서 여집합이 누가 나왔지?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 얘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얘 빼고 나머지겠지? 맞나? 그럼 누가 나와?
일,
어? 뭐라고? 아니 대답 좀 해라. 모르겠나 뭔 말인지. 왜 대답을 안 해? 여집합의 여집합이라는 거는 전체 집합에서 얘를 빼란 얘기잖아. 어, 전체 집합에서 얘 빼고 나오면 누가 남아? 맞나? 결국 자기 자신이 다시 나오지, 그지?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야, 여기 전부 다. 다 조금 생각해보면은 너무 간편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고, 약간 외우, <clears throat> 외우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 게 두 개. 첫 번째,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다. 약간 공식처럼 외워야. 벤 다이어그램을 해보면 알겠지만은 A 차집합 B는 어느 부분이냐면 A에서 요 부분 빼고 남은 거지. 저 뭐 저런, 저런 식으로 해도 얘기하거든.
요렇게도 얘기할 수 있지. A 차집합 B를. 일반적인 숫자의 빼기랑 달라. 그지? B를 다 빼란 얘기가 아니고 A에서 B에 들어있는 만큼만 빼는 거잖아. 그럼 결국 교집합만큼 빼는 거밖에 안 돼. 얘가 A 차집합 B고, 너네 이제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서 연습할 때 이런 거 많이 할 거야. 집합 A는요, 요 부분이지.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은 이 부분이야, 그지? 그러면 이쪽 사선, 이쪽 사선 같이 쳐져 있는 부분이 둘의 교집합일 거 아니야. 맞지? 어때? 얘랑 똑같이 나왔지, 그지? 얘는 약간 공식처럼 외워놓은 친구. 이 친구 말고 한 친구 더 있어요. 얘는 뭐 사실 뭐 딱히 이름은 없어. 근데 다른 한 친구는 이름이 있어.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사람 이름이야. 밑에 있는 거 있지? 자, 원소의 개수. 원소의 개수는 뭐 여기 주 장황하게 뭐 적혀 있긴 한데 뭐 별로 대단한 거는 없고, 실제로 너네가 개수 계속 계산하다 보면은 익숙해져요. 그래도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해보자. 뭐 이런 친구가 있고, 이런 친구가 있고, 아이, 순서 바뀌면 안 돼. 이런 친구가 있다. 그러면 N의 개수는 얼마야 지금? 아니, N의 개수야. A의 원소 개수는 얼마야?
두 개,
네 개. B의 원소 개수는? 요렇게 원소 개수 구하는 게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파트인데, 이거를 실제로 그려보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뭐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렇게 되지. 우리가 합집합 개수를 구하게 되면 몇 개가 나와? 몇 개?
일,
몇 개, 몇 개, 몇 개? 합집합 개수인데? A 합집합 B? 일곱 개? 얘 네 개, 얘 세 개라서? 아니, 다섯 개가 나오지. 왜? 이, 삼은 중복이 돼 있잖아. 이걸 두 번씩 안 계산해 준단 말이야. 그래서 거기 나오는 얘기가 전부 다 뭐 이런 얘기야. 얘를 단순하게 더하면 안 되고 여기에서 교집합만큼 개수를 빼줘야 된다.
가 첫 번째 나오는 내용이지, 그지? 맞나? 그 다음 나오는 내용은 뭐 너무 당연한 거고. 애초에 여집합이라는 것 자체가 전체 집합에서 A 빼는 거지. 그러면 개수도 당연히 이렇게 빼기로 나오겠지. 뭐 이런 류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원소가 제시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제시가 안 되는 경우도 많아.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나중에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삼십팔 쪽 문제인데 뭐 안 봐도 상관없어. 이백육십팔 번 문제 볼게. 석현이네 반 학생 중에 스키를 타본 학생은 스물한 명, 스노보드는 열아홉 명, 스키와 스노보드를 모두 타본 학생은 여덟 명, 스키 타본 학생, 보드 타본 학생. 은선 아무것도 안 타봤어? 어 그래? 너넨 스키만 타봤냐? 보드가 더 재밌는데. 그러면은 너네가 여기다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그려서 직접 계산을 해야 돼. 이때 스키 타본 학생을 A라 두면 이 전체의 원소 개수가 스물한 개란 얘기지. 스노보드 타본 학생이 열아홉 명이면 이 전체의 원소 개수가 열아홉 개란 얘기야. 이런 식으로 너네가 계산을 하면서 계산해야 돼. 모두 타본 학생은 누구란 얘기야? 요 교집합 부분이란 얘기지. 맞나? 그럼 여기 들어가 있는 친구 여, 여덟 명이란 얘기지. 그럼 이쪽에만 있는 친구는 몇 명이 되겠어?
둘,
여기만 있는 친구는?
하나,
그러면 스키와 스노보드 중 하나만 타본 학생은 몇 명?
셋.
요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뭐 지금 답 적어서 뭐해? <laughs> 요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원소 개수 문제. 어려운 내용 있나? 없어요. 그러면 지금 대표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